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왜 선악과라는 것을 만드셔서 아담과 하와를 범죄하게 했느냐, 하나님이 일 차 책임이 있다, 아, 이런 이야기를 하죠. 저 같은 경우는 아담이 좀 문제가 있다. 뱀과 유혹과 선악과로부터 하와를 보호하고 그럴 책임이 아담한테 있었죠. 그런데 그걸 하지 못했다. 성경과 기독교 전통적인 관점은 하와에게 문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와가 뱀의 꼬임에 넘어갔고 하와가 아담에게 열매를 주었고 이런 것들 때문이죠. 하나님은 왜 선악과를 만드셔야만 했는가? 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할 때 대답하기가 힘들죠. 옹기장이가 무슨 그릇을 만들든지 간에 무슨 그 그릇이 옹기장이에게 나를 왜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하면서 따질 수 있느냐. 이게 이제 바울 사도가 했던 말씀이고 이사야에 나왔던 말씀이죠. 자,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를 이야기할 때 제일 중요한 게 공의와 사랑이죠. 구약적인 용어 한마디로 그것은 샬롬입니다. 샬롬. 그러니까 이건 성경의 공식이에요. 성경 안에서 이야기할 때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하면은 하나님은 공의와 사랑이다. 그 근거가 뭐냐? 구약은 공의, 신약은 사랑을 주로 강조한다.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로움을 이야기하시고 있어요. 율법의 핵심이 십계명. 신약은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냅니다. 물론 구약의 사랑의 내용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고 창세기만 봐도 복을 준다, 좋다, 이런 것들은 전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나타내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구약 곳곳에 은혜와 사랑을 나타내는 말씀이 있지만 또 신약에도 하나님의 공의를, 정의를 나타내는 말들이 많이 있지만 간단하게 정리하면 구약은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 신약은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낸다. 그래서 이 공의와 사랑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내용의 핵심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도 공의와 사랑, 천국도 공의와 사랑의 나라, 다스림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신앙도 공의와 사랑이어야 합니다. 성경에서 그리고 있는 하나님의 처음과 끝이 공의와 사랑이기 때문이에요. 이 공의와 사랑을 한마디로 표현한 게 샬롬입니다. 샬롬, 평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다스림도 무엇이냐? 곧 샬롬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샬롬은 완전한 의로움과 완전한 사랑이 편만한 곳, 풍성한 곳, 그것을 샬롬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공의와 사랑이나 샬롬이나 결국은 같은 겁니다. 정확하게. 샬롬 안에 공의와 사랑이 있고 공의와 사랑 안에 샬롬이 있는 거죠.
하나님의 공의라는 것을 구약에서는 두 개의 단어로 표현합니다. 그 두 개의 단어가 예, 째데크라는 단어하고 미슈파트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심판이라고 번역이 구약에 많이 되어 있습니다. 미슈파트 같은 경우는. 근데 미슈파트를 심판으로 어, 번역하는 걸 저는 상당히 못마땅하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미슈파트는 재판하고 판결하는 거예요. 원래 의미가. 그럼 재판과 판결과 심판 받아들이는 어감이 같습니까? 상당히 차이가 있습니까? 차이가 많죠. 판결이라는 것은 옳고 그름을 그냥 나누는 겁니다. 근데 심판하는 것은 너 잘못했어 해서 정죄하는 의미가 아주 강하죠. 그러니까 이런 미슈파트라는 것을 심판으로 번역하는 것은 결국은 공포의 하나님을 주입시키고 강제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판결하신다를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로 번역을 한 것이죠. 그러니 아, 하나님은 판결하시는 분이구나. 옳은 일을 했으면 상을 주시는 분이고 잘못하면 벌을 주시는 분이구나. 공평하죠. 그런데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분이다. 그러면 일단 두려움이 느껴져요. 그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 미슈파트를 심판으로 번역한 것을 저는 달갑지 않게 생각한다. 판결, 재판 이런 뜻입니다. 어, 째데크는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의미에서의 올바름, 이걸 째데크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공의와 정의라는 단어 또는 판결이나 심판이라는 번역으로 구약성경에 등장하는 이 두 단어, 째데크와 미슈파트는 약간의 차이는 있죠. 미슈파트는 법정에서 판결하고 재판하는 걸 의미하고 어, 째데크는 윤리적인, 도덕적인 올바름을 뜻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의라고 할 때, 공의 또는 정의라고 할 때 이 의가 뭡니까? 의. 의가 바르다 이런 뜻이잖아요. 바를 의자. 신약에서는 헬라어로 디카이오시네라는 단어가 쓰이죠. 우리가 바르게 살아야 된다. 올바른 삶을 살아야 된다 할 때 그 올바름이란 건 뭡니까? 대체적으로. 윤리와 도덕 안에 전부 포함되는 것이죠. 혼자 있는데 양말을 벗고 있어도 괜찮고, 그러나 여러 사람이 있는 자리에서 양말을 벗고 있는 것은 실례죠. 윤리 도덕적으로 결례가 되는 것이죠. 째데크와 미슈파트를 이야기할 때 그것은 전부 사회적 관계망 속에서 하는 이야기다. 하나님의 공의란 건 뭡니까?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무례하게 하지 말고 예를 갖추고 윤리 도덕적으로 어긋나지 않게 하는 것이 의. 하나님의 이 공의라는 것은 올바른 걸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공평한 것, 공정한 걸 이야기해요. 그런데 이 세상은 공정하지 않지 않습니까? 불공정해요, 세상은. 세상의 공정함이라는 것은 불공평함이 전제가 돼요. 어떤 사건은 언론이 대대적으로 보도를 하고 피습이란 단어를 쓰고, 어떤 사건은 테러란 단어를 쓰고, 훨씬 크고 훨씬 악랄하고 준비된 암살 미수는 피습이란 단어로 싹 지워버리고, 어린아이가, 중학생이 거의 정치적인 의도 같은 걸 생각하기 어렵고 배후를 생각하기 어려운 아이가 한 것은 테러로 규정을 하고 수사단을 꾸리고 엄청나게 언론에서만 떠들어대요. 이게 세상의 공정함입니다. 당장 며칠 전에 있었던 우리나라의 상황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세상의 공정함은 한마디로 강자에게 편리한 공정함이에요. 그런데 성경의 하나님의 공의라는 것은 약자를 우선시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세상의 공정함에 치이고 짓밟히는 사람들이 약자이기 때문에, 구약의 용어로 하면 고아, 과부, 나그네, 세상에서 치이죠. 공부 잘하는 사람보다 하나님 앞에서는 공부를 못하는 사람, 똑똑한 사람보다 더 어리석은 사람이 하나님이 그 사람 곁에 가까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게 공정함이에요. 그게 왜 공정함입니까? 하나님은 중간에 있어야지. 아니에요. 이 사람은 똑똑하잖아요. 이미 하나님께서 힘을 주셨잖아요. 이 사람은 미련하잖아요. 그래서 이미 이, 이 사람과 경쟁해서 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니 하나님이 중간에 있으면 둘이 경쟁을 하고 싸우면 항상 아이큐 백사십으로 태어난 애가 아이큐 백으로 태어난 애를 항상 이기죠. 그러니 하나님이 바로 그 약자, 고아, 과부, 나그네, 힘없는 사람 곁에 가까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째데크와 미시파트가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공정함에 또 중요한 것 하나는 많이 주셨을 때 많이 원한다는 거예요. 신앙생활 사십 년 하신 분은 사십 년에 걸맞는 것을 하나님께서 요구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게 하나님의 째데크고 미시파트예요. 남들보다 더 똑똑하십니까? 하나님한테 더 많이 드려야 될 책임과 의무가 있어요. 이건 명백한 겁니다. 남들보다 환경이 좋아서 많이 배우셨어요? 그래서 유학도 갔다 오고 박사라도 하나 받았습니까? 아니면 의사나 검사나 판사 정도 어, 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로 그렇게 된 거예요. 아니다, 내가 노력했다. 아니요. 그 성실함과 노력의 정도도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어떤 사람은 삼십 분 공부하면 허리가 부러질 것 같고 온갖 잡생각이 나고 미쳐버릴 것 같은데, 당신은 두 시간 동안 앉을 수 있는 그런 인내심을 하나님께서 태어날 때부터 주신 거예요. 당신이 노력해서 얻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한테 그만큼 드려야 돼요. 드리지 않고 그걸 누리기만 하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와 째데크, 미시파트에 어긋나요. 하나님은 반드시 그걸 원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그걸 돌려드려야 될 것들을 돌려주시지 않으면 그에 상응하는 판결, 판단이 있는 겁니다. 그게 미시파트, 판결. 많이 돌려줬다. 내가 가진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이웃과 나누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선한 데 썼다. 그러면 당연히 하나님께서 상을 더 많이 주시겠죠. 왜 지금 선악과에서 이 이야기를 하느냐? 지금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기 전에 온 우주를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온갖 아름다운 것을 다 창조하시고 주셨습니다. 복 주시고 충만케 하셨죠. 인간은 아무것도 지금 잘한 게 없어요.
그런데 막 주셨어요. 이게 지금 공평한 겁니까? 공평한 거 아니에요. 성경적인 공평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랑은 맞아요. 은혜와 사랑은 맞는데 하나님의 공평이라는 것은 방금 말씀드렸듯이 그런 게 아니라고 했잖아요. 무엇인가를 엄청나게 줬어요. 그러면은 의무와 책임이 따라요. 반드시. 지금 아담과 하와는 먼지와 티끌, 온 세상의 생명을 방해하고 죽음으로 몰아넣는 이런 존재였는데 하나님처럼 창조되었잖아요. 그리고 온 우주 만물을 하나님께 다 주셨잖아요. 아무것도 아담과 하와는 한 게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님의 째데크가 발동할 상황이죠. 미시파트가 발동할 상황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책임과 의무를 주셨는데 그 책임과 의무가 뭐냐? 선악과는 따먹으면 안 된다. 엄청난 책임과 의무는 아닙니다. 지극히 소박하고 정말 간단한 거예요. 쉬운 거예요. 온 우주 만물을 다 주셨잖아요. 다 누리고 다 공의와 사랑으로 다스리고 먹고 마시고 다 할 수 있어요. 다 아담과 하와 겁니다. 단 하나 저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 저것만 먹지 말아라. 하나님이 불공평하신가요? 하나님이 불공평하다고 생각하시면 나의 사고방식에 대해서 깊이 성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사랑과 은혜를 무조건적으로 주시지만 적당한 책임과 의무를 부여하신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선악과는 있어야 되는 겁니다. 만약에 선악과가 없잖아요. 사랑의 하나님이고 은혜의 하나님이죠. 그런데 공의의 하나님은 아닌 거예요. 불완전한 신이 돼버리는 겁니다. 하나님은 마음에 들면 상도 훨씬 크게 주고 지존하신 분이고 당신 마음이야. 하나님의 주권이야. 그것은. 하나님은 공의롭지 않을 수도 있어. 반성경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공의와 사랑의 완전한 신. 그래서 선악과는 있어야 됐던 것이고 당연한 것이죠. 하와와 아담의 잘못을 하나님에게 돌리는 것은 문제가 있는 것이죠. 그런 이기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들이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도 늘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합니다. 세상 사람이라면 자기 욕망대로 사는 거니까 그게 어쩌면 당연한 거고 정상적인 거니까 어, 드릴 말씀이 없어요. 그러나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자기중심적인 삶은 반그리스도인의 삶이지 성경적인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은 아니에요. 낮추고 겸손해지고 이타적인 말과 행위를 의도하고 생각하고 실천하는 것, 그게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도 그렇게 사셨어요. 자, 두 번째, 아담의 책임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 장 십칠 절 한번 읽어볼까요? 선악과 먹지 말라 이 말을 들었을 때 하와가 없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십이 절에 하와가 지금 창조되죠. 십칠 절에서 선악과 먹지 말라는 내용이 나오고 아담에게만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 하와는 듣지 못했다는 거죠.
아담에게 주신 의무고 하와가 나중에 창조됐으니까 아담은 하와를 뱀, 선악과 내면적인 유혹으로부터 하와를 지켜야 될 의무와 책임이 있었죠. 그런데 아담은 뱀과 선악과와 그 유혹으로부터 하와를 잘 지키지 못했어요. 하나님의 명령의 의미와 뜻과 그 엄중함과 크기를 하와에게 바로 알려줄 책임이 아담에게 있었는데 아담은 그걸 못한 겁니다. 다시 말하자면 하와를 뱀으로부터 지키지 못했고 하와를 선악과의 유혹으로부터 지키지 못한 것은 아담이에요. 하와는 그 말씀을 듣지 못했습니다. 아담에게 문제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 기록자들은 다 남자들이잖아요. 기독교 이천 년 사이에 해석자들이 다 남자들입니다. 기록자가 남자니까 남성 위주로 기록을 했고 고대 사회의 가부장적인 권위가 성경의 기록 안에 들어가게 되고 그러니 여자와 아이들을 폄훼하고 가볍게 여기는 내용들이 들어갈 수밖에 없죠. 그 문화 속에서 사는 사람들이. 그리고 그걸 해석하는 사람들이 또 그 가부장적 권위를 입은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 여성 비하적인 내용이 들어가는 거예요. 디모데전서 이 장 십사 절, 이제 누가 속았다 그러죠? 여자 때문이야 이 말이잖아요. 여자 때문이야. 지금 디모데에게 바울이 어떤 내용을 하냐면 집이나 이 공동체에서 여자들이 남자를 주관하지 못하게 하라. 여자가 범죄의 문을 열었다 이 말이잖아요. 지금 역사적인 상황을 생각해야 된다. 바울도 신이 아닙니다. 문화와 관습과 풍습의 영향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가부장적 사고를 했어요. 바울의 말이기 때문에 이것은 진리다. 아니요. 바울 인간입니다. 바울의 말은 진리지 않아요. 전혀. 성경에 나온 말씀도 바울의 말이기 때문에 진리다. 아니에요. 바울의 말은 진리가 아닙니다. 모세의 말은 진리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예요. 성경에 나온 바울의 말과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구분되냐? 같은 건데 그 문자적인 내용은 오류가 있어요. 왜요? 바울의 글이고 모세의 글이니까. 그런데 지금 저는 그것을 오류가 있는 것 속에서 그 당시의 상황을 이끌어내고 그 상황 속에 담긴 하나님의 메시지를 찾아내잖아요. 해석을 해내잖아요. 이 해석이 하나님의 진리에 가까운 겁니다. 바른 해석이. 이 글자는 변하지 않잖아요. 해석은 끊임없이 상황에 따라서 처해 있는 배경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어요. 성경을 해석하는 기본적인 핵심 잣대들 말씀드렸죠. 철저하게 성경적 근거가 있어야 됩니다. 이걸 저는 성경 해석의 첫 번째로 따져요. 성경을 해석하려고 하면 그 충분한 근거가 나와야 돼요. 근데 지금 근거를 제가 제시를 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하실 때는 하와는 태어나지도 않았다. 하와는 직접 그 소리를 듣지 못했다. 그래서 그 말씀의 엄중함을 알지 못한다. 그러면 그 책임은 누구한테 있어? 그 말을 직접 들었던 아담한테 있는 것이죠. 이렇게 성경적인 근거가 명확해야 돼요.
뱀이 참으로 너희에게 그 열매 따먹지 말라고 하셨어? 이 말이죠. 참으로 이 말은 아프라는 단어가 쓰였는데 이 아프는 또한 뿐만 아니라 앞에서 뭔가를 말했고 또 앞에서 무슨 말이 있었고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이 아프, 참으로로 번역된 이 단어가 그 전에 뱀과 하와의 대화가 있었다는 것을 전제해요. 그러니까 앞에 성경에 기록되지 않은 뱀의 유혹이 있었고 하와는 그걸 한번 물리친 거예요. 그것이 바로 이 아프, 참으로로 번역된 이 단어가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 열매는 만지지도 말고 먹지도 말라 하셨다. 자, 두 번째 거절을 한 거죠. 하와가 유혹을 두 번째 지금 이겨낸 거예요. 그랬더니 뱀이 아니야, 저거 먹으면 눈이 밝아져, 하나님처럼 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 세 번째 유혹에 여자가 나무를 보니 보암직스럽고 탐스럽게 돼 보인다. 그래서 이제 먹게 된 거예요. 육 절도 문제가 있죠. 여자가 지금 선악과를 봤더니 좋아 보였어요? 안 좋아 보였어요? 좋아 보였죠. 그러니까 먹었어요. 먹었는데 쓰고 아주 악취가 나고 이랬으면은 진절머리를 냈겠죠. 먹고 맛있었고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 신랑한테 준 거예요. 하와가 선한 의지를 가지고 신랑한테 준 거예요. 선악과를. 죽지 않아. 나도 먹어봤어. 맛있어. 너무 괜찮아. 비록 그 행위 자체는 잘못됐지만 의도 자체는 매우 선했다라는 거예요. 참으로 가지고 숨겨진 대화 내용을 찾아냈고 그게 하와의 거절, 유혹에 대한 거절이 있었다. 그다음에 두 번째도 거절했다. 그리고 세 번째 하와가 비록 먹었고 남자를 먹게 했지만 선한 의도였다. 그런데 이 과일을 아담은 알았을 거 아닙니까? 알았죠. 당연히. 그거 먹으면 죽는데 하나님의 경고를 받은 특별한 열매인데. 근데 아담은 그걸 그냥 받아서 먹어요. 어떻게 이거 먹었어? 이거 어떻게 하냐? 큰일 났다. 이게 지금 뭐 향기롭고 맛있고 그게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이 먹으면 반드시 죽을 거라고 말씀하신 그 선악과인데 이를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해서 먹게 됐어? 뱀이 그랬어. 이렇게 그 원인을 찾고 대책을 세워야 이게 맞죠. 아담의 역할로서는. 내가 그것을 더 조심하라고 말해야 되고 그 뱀으로부터 선악과의 유혹으로부터 내가 당신을 지켰어야 되는데 그걸 내가 못했네. 이걸 어쩌나. 이렇게 해야 맞죠. 이 원죄의 내용이라는 걸 들어보셨잖아요. 삼 장 내용 원죄, 예, 원죄, original sin. 이 원죄란 말을 제일 처음 누가 했느냐? 그 또 유명한 어거스틴이 했단 말이죠. 그럼 천육백 년 전이에요. 어거스틴은 삼백 년대 말에서 사백 년대 초까지 사신 분입니다. 기독교가 이천 년 됐어요. 예수님 오신 지 스무 살이라고 치자고요. 스무 살.
어거스틴은 사백 년대 사람이에요. 네 살인 거예요. 네 살. 지금 우리 기독교의 신앙과 신학의 깊이와 풍성함이 스무 살 정도의 깊이와 풍성함과 하나님 이해, 예수님에 대한 인식 이런 걸 가지고 있다면 어거스틴 때는 천육백 년 전 네 살 정도의 하나님 인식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고, 통찰이 됐을 때란 말이에요. 지금 기독교가 성숙해서 사십 세 정도가 됐다. 어거스틴 때는 여덟 살인 거예요. 여덟 살. 그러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여덟 살짜리 똑똑한 아이, 천재 같은 아이가 하나님에 대해서 나한테 이야기를 해요. 사십 살 된 기독교인이 하나님에 대해서 더 알겠어요? 저 여덟 살짜리 똑똑한 애가 더 잘 알겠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그런데 사십 살이 된 지금 기독교가 여덟 살짜리가 했던 천육백 년 전에 그 원죄를 가지고 지금도 사람들을 괴롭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고 신앙과 종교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어거스틴이 지금 저하고 하나님과 성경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저보다 더 잘할 것 같습니까? 그분이 성경을 보고 하나님을 이해할 때는 자료도 없었고 재료된 통찰도 없었고 지금같이 유앙겔리온, 그럼 유앙겔리온은 세 개의 중요한 뜻이 있는데 바라크 하면 무릎을 꿇다 해서 왔는데 이런 걸 몰라요. 어거스틴은. 그때는 그런 게 연구가 되지 않았고 자료도 없었고. 어거스틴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peccatum originale라는 라틴어를 씁니다. Peccatum originale, peccatum은 실수, 잘못, 죄, originale, 최초의, 근본적인. 아담의 자손들은, 아담의 후예들은 모두 peccatum originale가 있다. 그러면 이 peccatum originale는 아담의 원죄가 후손들에게 있다는 말입니까? 아니면 아담의 후손들은 각자의 자기의 원죄가 자기한테 있다는 말입니까? 문구 자체가 해석이 두 가지로 나눌 수밖에 없어요. 이 원죄는 아담과 하와의 원죄를 말하는 것인가? 아니면 인간 각자의 원죄를 말하는 것인가? 그것을 루터가 종교개혁을 할 때 강경론으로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그건 아담과 하와의 원죄다라는 쪽으로 많이 기울여요. 근데 그것을 칼빈이 받아가지고 그 원죄는 아담과 하와의 죄야. 이 원죄가 그렇게 확대 재생산되고 루터와 칼빈을 거치면서 화석화되고, 그리고 그 교리를 가지고 지금도 이렇게 교인들 힘들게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엄청난 죄입니다. 목사들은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장로나 집사님들 원죄 원죄 하는 분들은 원죄 빨리 버리세요. 바로 이 순간부터. 삼 장 본문 말씀을 통해서 나는 누구인가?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비해서 나는 어떤 존재인가? 뱀과 같은 존재인가? 하와와 같은 존재인가? 아담과 같은 존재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귀한 하나님의 형상들을 협박하고 겁박하고 두려움에 떨게 하고 공포에 질리게 하는 사람인가? 여러분, 신앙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협박하지 않는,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기뻐하시고 좋아하시는 신앙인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